와, 야, 이거 뭐야?
이거 집까지만 갈게요, 집까지만.
어, 네네. 좀 더 들어가야 돼. 왔다. 바로 앞에 왔어요. 이거 수비해야 돼요.
네.
얘네 위에 먹었다. 안 좋은데.
나가서 빌드 싸움 할래요. 어차피 죽도 밥도 안 되는데.
어, 이거, 이거 뺏겼어요. 뺏겼어요. 저.
어. 한 명 피 깎았어요.
네. 아, 기절. 야, 체어피인데?
오케이.
이거 개피.
칠십칠! 칠십칠!
개피, 개피. 하나 기다려. 이거, 이거만 잡으면 돼요. 천천히, 천천히. 어, 프로 왜 이렇게 많이 만나지? 어, 얘 못한다.
어.
나이스!
아, 안 돼! 안 돼!
괜찮아요, 괜찮아요.
아, 진짜. 뭐, 제 잘못, 어!
아, 저도, 저도. 어, 뭐야, 얘.
Somebody help me.
천천히, 천천히. 두 명이다. 어, 얘 못한다.
뭐라?
와, 야, 이거 뭐야. 야, 이건 아니지, 임마. 얘네 뭐지?
내가, 내가, 나도 못한다.
와, 얘네.
나도 못한다!
괜찮아.
<laughs> 나도 못한다!
천천히, 천천히. 이거, 옆에, 옆에 들어가야 돼요. 나이스. 이거 바로 붙을 거예요, 쟤네. 그냥 홀짝 바로 드시고.
그냥 섀도우 bomb 쓸게요.
아, 나 아직 거의 한 달 남았네. 십육 킬 남았는데, 이 주, 삼 주, 사 주 남았네.
기다렸다가.
이거 바로 한 번 더 써야 될 것 같은데.
네? 아, 한 번 더요?
오, 야.
이게 처음에는 다 열고 갔는데, 막 그, 뭘, 오케이.
이거 철 넣어줘야 돼요. 거기에 살아.
아, 이거 먹힌 것 같은데?
부순다. 나이스.
아, 철 다 쓴 건가? 내가 잘못한 거구나. 야, 들어오면은 함정. 너 함정 여섯 개 있다. 들어오면 함정 쓸 준비.
어, 이거 가만히 있을 뻔했다. 지네끼리 싸워준다.
아.
까비.
아, 이거 괜히 평소 늘렸나? 아니야, 아니야. 아끼면은, 아끼면은 똥돼.
저, 저, 저.
아, 늦었다. 타이밍 늦었다. 이거 나 혼자인 거 알겠다.
이거 안 돼.
오, 죄송합니다. 섀도우범 썼네. 이거 저도 쓸게요, 그냥.
삼 초? 자기장 이쪽이에요.
네.
괜찮아. 열 발.
아, 안 되나? 안 되네. 아, 이거 너무 좀 일찍 나갔나? 너무 일찍 나갔나? 좀 견제하다 들어갈걸, 바보.
어, 미친. 거의 살인데?
죄송해요. 제가 그 뭐라고 해야 되지? 지, 지금 이런 상황에 많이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.
나이스.
어? 잡았나? 아! 딴 얘가! 딴 얘가!
어, 같이 실대.
아, 딴 얘가. 아, 더 가야 되는구나.
깨진 바지에 편집하는. 아이고.
아!
나이스.
아, 죄송해요. 제가 너무 못해서. 아, 이런.
나이스.
아.
편집, 편집.
이 프로들은 일평지 지으면서 이렇게 회복 같은 거 진짜 잘하던데.
어. 장전, 장전, 장전해야 돼요.
예.
쉴드 한 개 더 드시고 가면 돼요.
아, 위에 있구나. 죄송합니다. 아, 구십팔! 구십팔! 아, 기절!
나이스.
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해요!
까비.
아.